오늘자로 부천시 뉴타운이 공식적으로 이제 해제 고시가 되는 날입니다. 7월 7일자로. 우리 부천시는 뉴타운 사업의 추진 상황으로 보아 지구 지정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법적 절차에 따라 오늘 7월 7일자로 원미 소사 지구의 뉴타운 지정을 해제 고시합니다. 고강지구의 뉴타운 해제는 8월 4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2007년 3월 12일 뉴타운 지구로 최초 지정된 이후 현재까지 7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업 추진이 지지부진해서 원미 뉴타운과 소사 뉴타운을 해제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이전에 우리는 오늘에 이르기까지 지난 2월 달에 뉴타운 지구 해제 행정 예고를 한 바가 있고 5월 달에는 도시계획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오늘 정식으로 지구 해제를 고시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뉴타운 지구 지정의 해제에 따라서 변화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해제가 고시됨에 따라서 뉴타운 지구는 모두가 지구 지정 이전 상태로 도시관리계획이 환원됐습니다. 그리고 지구 안에 있었던 모든 정비구역이 해제됐습니다. 따라서 조합 및 추진위원회의 설립 인가와 승인이 동시에 취소된 것입니다. 다만 소사 뉴타운 지구 내에 괴안 2D와 3D 구역은 절차에 따라서 거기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가 있었기 때문에 일반 정비사업 재개발로 전환해서 계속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뉴타운 지구로 지정된 이후 지난 수년 동안 건물의 신축과 증축을 규제해서 주거생활에 불편이 있었고 재산권 행사에 제약이 있었지만 이제 해제 고시에 따라서 건축 규제가 없어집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경우에는 부천시 조례와 건축법 등에 맞게 자유로운 신축과 증축 또 개보수가 가능하게 됩니다. 매몰 비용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번 뉴타운 지구 해제에 따라서 설립 인가가 또는 승인이 취소된 조합 및 추진위원회 집행비용에 대해서는 부천시의 사용비용 검증위원회 검증을 거쳐서 70% 이내 범위 금액을 경기도와 부천시에서 함께 보조하기로 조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뉴타운 사업 추진으로 발생한 경제적 비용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장치를 강구한 바가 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2025년까지 단계적으로 지역 여건에 부합하는 도시 재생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추진함으로써 뉴타운 해제 지역을 포함한 원도심 전체에 안전하고 편리한 주거환경 조성과 생활 복지를 향상시켜 부천의 경쟁력을 강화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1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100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1년 미만의 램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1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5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032-652-3363.